개념 일 번 문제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어, 일단 구분을 하면은 이렇게 되죠. 에프엑스라는 게 x 절대값이 일보다 작을 때, 이때는 소멸시키면 된다 그랬습니다. 맞죠? 그 다음에 절대값이 일일 때, 이때는 대입이라 그랬죠. 대입. 크게 나누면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x가 절대값이 일 초과하면은 발산의 느낌으로 가지고 가면 된다 그랬습니다. 맞죠? 그래서 좀 더, 음, 이제 그러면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볼게요. 소멸시키는 거는 얘도 얘도 영으로 가면 되죠. 엑스엔이랑 엑스엔 플러스 일 영으로 가면 되니까 일분의 영이니까 영이죠. 될까요? 음. 대입에는 몇 가지가 있습니까? 아, 두 가지가 있죠. 엑스 일 먼저 대입하고 엑스 마이너스 일도 한번 대입 한번 해볼게요. 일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? 일, 이분의 일 되죠. 이분의 일. 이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어떻습니까? 예, n이 짝수냐 홀수에 따라서 마이너스 일이기도 하고 플러스 일이기도 한데 분모가 영이, 영이 됐다가 뭐 이가 됐다가 이렇게 되니까 이게 정의가 안 되겠다 하죠. 그래서 이거는 정의가 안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초과하면은 요게 이렇게 발산하는 거죠. 발산하니까 엑스엔분의 엑스엔 플러스 일이니까 어떻게 됩니까? x만 남겠죠. x만. 됐습니까? 요 x가 변하는 거고, x가 뭐 어떤 일 초가 절대값이 일 초가 하는 값이고, n이 이제 무한대나 마이너스 무한대, 아, 지금은 여기 플러스 무한대로 가는 거죠. 플러스 무한대로 가면은 이게 엄청 커지는 건데 상태에 따라 달라지는데 이게 요 얘네들이 결정을 해줄 수 없다 맞죠? 이 유한이. 음, 그러니까 요것만 비교를 해보면 x만 남죠. x만. 됐습니까? 음, 그러면은 한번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. 그려보면은 그래프는 여기를 기준으로 어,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일, 경계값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리면 되죠. 그래서 어, 일 미만일 때는, 그러니까 요 사이입니다. 그죠? 요 사이일 때는 영이라 그랬죠. 이 y는 영이니까 상수함수입니다. 맞죠? 그 다음에 일일 때는요, 일일 때는 이분의 일.
일일 때 이분의 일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일 때는 정의가 안 되니까 뭐 점을 찍어서는 안 되겠죠. 그 다음에 일 초과 하면은 일 초과 하면 일일 때 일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에 가까워지고 직선 x가 되는 거죠. 바깥 부분에 그려야 되니까 요렇게 그리면 되겠네요. 될까요? 그래서 연속성을 조사해 보면 어, 경계값일 때 지금 따져보니까 어떻습니까? 음, 불연속 되는 곳이 여기랑 여기 다 맞죠? 됩니까? 음, 그래서 x 어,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아니고 x가 일이 아닌 곳에서 연속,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. 불연속인 점이 마이너스 일이랑 일인 점, 여기를 제외하고 무조건 연속인 거죠. 되겠죠?